수명을 늘려주는 운동 일 위는 의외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수명을 늘려주는 운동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마라톤? 헬스? 요가? 아니면 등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십 대, 칠십 대 시니어들도 무리해서 달리고 무거운 아령을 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알려드릴 게 있어요. 미국의 유명한 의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수명을 가장 많이 늘려주는 운동은 이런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의외의 운동이 일 위로 선정되었대요. 저는 칠십사 세의 할아버지 진수 씨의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분은 평생을 운동 없이 살다가 의사의 권유로 이 의외의 운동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딱 육 개월 만에 몸이 확 좋아진 거예요. 몸무게도 줄어들고 혈당도 정상이 되고 심지어 의사도 깜짝 놀랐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할아버지의 인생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내와의 관계도 좋아지고 손주들도 자주 오고 마을 주민들도 존경하기 시작했대요. 정말 신데렐라 같은 변신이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 비결을 알게 될 거고 당신의 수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진수 씨의 절망 같은 몸 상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일 년 전 봄, 칠십사 세의 진수 씨는 정말 몸이 망가져 있었어요. 평생 운동을 안 했어요. 회사 다닐 때도 앉아만 있었고 은퇴한 후로도 집에만 있었어요. 티비만 봤어요. 밥만 먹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어떻게 되었냐? 엄청 뚱뚱해졌어요. 혈당도 높아졌어요. 혈압도 높아졌고요. 의사는 당뇨병 직전입니다 라고 했어요. 당뇨병 약도 먹기 시작했고요. 아내 영순 씨는 걱정했어요. 여보, 이대로면 언제 쓰러질지 몰라. 뭐라도 좀 하자. 진수 씨는 의사에게 갔고요. 의사는 말했어요. 진수님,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안 하시면 심각한 합병증이 올 수 있어요. 진수 씨는 정말 절망했습니다. 운동? 나 이 나이에? 이렇게 뚱뚱한 몸으로? 말도 안 돼. 하지만 의사는 계속 말을 했습니다. 특별한 운동을 하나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건 격렬한 운동이 아니에요. 그냥 매일 삼십 분씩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정말 효과가 뛰어나요. 뭔 운동인데요? 그건 일단 시작해보세요. 그러면 자신도 알게 될 거예요. 의료팀의 비결 공개. 진수 씨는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병원의 물리치료사를 만났어요. 물리치료사는 진수 씨에게 물었습니다.
진수님, 걷기는 해보셨어요? 걷기? 뭐, 평범한 걷기요? 그래요. 평범한 걷기. 하지만 이건 평범한 게 아니에요. 빠르게 걷기, 즉 빠르게 걷기 운동이 수명을 가장 많이 늘려주는 운동이거든요. 진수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그냥 빠르게 걷기만? 다른 운동은 필요 없어요? 사실 다른 운동도 좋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빠르게 걷기, 특히 주 오 일 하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를 하면 평균 수명이 칠 년에서 팔 년이 늘어난다고 해요. 정말 놀라운 효과죠. 칠 년에서 팔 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빠르게 걷기는 당뇨병을 예방하고 혈압을 낮추고 체중을 줄이고 심장을 강하게 하고 심지어 우울증까지 없애줘요. 진수 씨는 정말 신기했어요. 그럼 제가 하루에 삼십 분씩 주 오 일 빠르게 걸으면 된다는 거죠? 그래요. 운동화를 신고 마을을 걸으세요. 빠른 속도로. 최소 삼십 분 이상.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진수 씨는 그날부터 결심했어요. 좋아, 나도 해보자. 빠르게 걷기. 첫 일주일, 고통의 시작. 그 다음날 아침, 진수 씨는 운동화를 신고 나갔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삼십 분을 걸을 수 없었습니다. 십오 분도 힘들었고, 다리도 아팠어요. 가슴도 철렁했습니다. 숨도 차는 거 있어요. 어? 이게 뭐 하는 거야? 나 심장마비 올 것 같은데. 진수 씨는 중간에 쉬었습니다. 벤치에 앉아서 숨을 고르고 다시 일어나서 걸었습니다. 아내 영순 씨는 남편을 따라다녔어요. 여보, 너무 무리하지 마. 천천히 해. 진수 씨는 말했어요. 응, 알았어. 근데 이게 정말 수명을 늘려주나? 의사가 그렇게 말했잖아. 믿고 해봐. 이 주일 후 조금의 변화. 이 주일이 지났습니다. 진수 씨는 조금씩 변했고 처음엔 십오 분밖에 못 걸었는데 이제는 이십오 분을 걸을 수 있었어요. 아직 삼십 분에는 못 미쳤지만 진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리가 덜 아팠어요. 가슴도 덜 철렁했고 숨도 좀 덜 찼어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뭐 다르네. 얼굴이 좀 밝아 보여. 정말? 나도 모르게 조금 좋아진 것 같아. 일 개월 후 진정한 변화의 시작. 여러분, 혹시 주변에 운동이 필요하다고 들었지만 뭘 해야 할지 모르는 분이 계세요? 또는 나이가 많아서 운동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보세요. 이 정보가 누군가의 인생을 정말 바꿀 수 있거든요. 일 개월이 지났습니다.
진수 씨는 정말 크게 변했어요. 먼저 삼십 분을 쉽게 걸을 수 있게 됐고, 더 이상 힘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루의 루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몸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체중이 이 킬로그램 줄었고, 얼굴도 한 뼘 작아 보였어요. 옷도 헐거워졌고, 의사에게 가서 검사를 해봤어요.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는 깜짝 놀랐어요. 진수님, 뭐 하신 거예요? 혈당이 정상이 됐어요. 의사님, 그냥 빠르게 걷기만 했어요. 정말 놀라운데요. 계속하세요. 이 개월 후 마음이 밝아짐. 이 개월이 지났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진수 씨의 마음이었어요. 예전에는 우울했고 티비만 봤어요. 밖에도 안 나갔고 아내 영순 씨한테도 잘못된 말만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좋은 아침, 오늘도 걷자 라고 했습니다. 걸으면서 노래도 부르고 마을 사람들도 만나고 웃음도 많아졌어요. 아내가 한 말이 진짜 웃겼습니다. 여보, 요즘 당신 진짜 다른 사람 같아. 뭐 하신 거야? 그냥 매일 삼십 분씩 빠르게 걷고 있어. 그게 이렇게까지 바꿔놨어? 응, 정말 신기하지. 삼 개월 후 사회적 인정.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정말 통쾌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마을 사람들이 진수 씨를 보고 인사했습니다. 진수님, 요즘 정말 건강해 보여요. 뭐 하신 거야? 진수 씨는 자신있게 말했어요. 빠르게 걷기를 매일 하고 있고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마을 할머니들, 할아버지들도 관심을 가졌어요. 진수님, 같이 걸으면 안 될까? 좋지. 같이 걷자. 그렇게 진수 씨는 마을의 건강 리더가 되어갔어요. 경로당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이 모두 따라 나섰어요. 육 개월 후 완전한 변신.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진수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었어요. 체중은 육 킬로그램가 줄었고 옷 사이즈도 한 사이즈 작아졌어요. 얼굴색도 밝아졌습니다. 눈빛도 살아났어요. 의사는 감탄했습니다. 진수님, 정말 좋아졌어요. 당뇨병 약도 이제 끊을 수 있을 정도네요. 아들과 딸이 집에 왔어요. 아빠, 뭐 하신 거야? 진짜 좋아 보이는데? 진수 씨는 밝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나 빠르게 걷기만 했어. 그런데 이렇게까지 변했네. 딸이 물었습니다. 정말? 다른 운동도 안 하셨어요?
운동이라고 할 것도 없어. 매일 삼십 분씩 마을을 빠르게 걸었을 뿐이야. 근데 이게 정말 기적을 일으켰어. 가족관계의 회복. 손주들이 놀러와서 할아버지를 봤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정말 멋져요. 요즘 정말 활기차 보여요. 진수 씨는 손주들을 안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매일 걷기 운동을 하니까 건강해진 거야. 너희들도 커서 매일 삼십 분씩 걸어. 그럼 오래 살 수 있어. 손주들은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함께 산책을 했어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일 년이 지났을 때 진수 씨와 아내 영순 씨는 함께 마을을 걷고 있었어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정말 고마워. 당신 때문에 내가 건강해졌고 우리 가족도 행복해졌어. 진수 씨가 아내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나야 뭘 했어. 그냥 매일 삼십 분씩 걸었을 뿐이야. 근데 이게 인생을 이렇게까지 바꿔놨네. 정말 신기해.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봤어요. 진수님, 영순 씨 정말 멋진데요. 우리도 같이 걸어요. 그렇게 마을은 하나의 건강한 커뮤니티가 되어갔어요. 모두가 매일 함께 빠르게 걸으면서 서로 건강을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진수 씨의 이야기를 들으셨어요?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미국 의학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수명을 가장 많이 늘려주는 운동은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빠르게 걷기예요. 주 오 일 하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거라면 수명이 칠 년에서 팔 년 늘어나고 당뇨병도 예방되고 혈압도 낮아지고 심장도 건강해지고 심지어 우울증까지 없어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가족도 행복해지고 주변 사람도 행복해지고 당신 자신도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한 번의 클릭이 다른 많은 분들도 이 정보를 알 수 있게 하거든요. 당신의 가족, 친구, 이웃도 이 운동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정보이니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매일 삼십 분씩 빠르게 걸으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 봅시다. 감사합니다.